예, 안녕하세요. 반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일 음, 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네 시 이십 분입니다. 아, 얼굴이 빨개요. 어, 저는 오늘 출근해서 일하고 퇴근해서 한 여덟 시쯤에 퇴근해가지고 음, 아, 지금 이거 조정을 했는데 고정이 안 되네요. 그랬더니 엄청 빨갛고 까맣게 나오죠. 이게 제 본 모습입니다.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빨개요. 술을 좀 많이 먹어갖고. 어, 그 동생이랑, 음, 그 친한 동생이랑 술을 한잔 했어요. 친한 동생이랑 그 일본인 동생이랑. 음, 낮에 연락이 왔어갖고 요새 많이 바쁘냐 그래갖고 음, 그렇긴 한데 왜? 그랬더니 그냥, 그냥 보고 싶어요 이길래 그래, 보고 싶은 건 큰일이지 하면서 만났습니다. 그, 그 동생이 요새 뭐 집에 좀 힘든 일도 있었고 해서. 와, 내리가 진짜 어두워 보이네요. 이게 원래 본 모습일 텐데. 근데 평소 때는 이렇게까지는 아니었는데. 여튼 그런 걸로 하죠. 그래서 어, 그 동생이랑 어떻게 또 시간이 맞아갖고 그 일본인 동생이랑 또 같이 이제, 음, 술 한잔하면서 음, 소주 일 병 정도 마시고 음, 즐거운 수다 떨고 이제 나오는데, 가게에서 음악이 되게, 음, 딱 감정을 울리는 그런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이유 씨의 노래, 제가 아이유 씨 노래 좋아해가지고 아이유님, 씨라고 하는 노래, 아이유님 노래 좋아해서 아무튼 그거 듣고 이제 나와서 집에 오다가 어, 집 앞에 제가 자, 자주 가는 바에, 늘 간다고 하는 그 바에 가서 뭐 이렇게 진짜, 근데 진짜 어두워 보인다. 이 정도로 어두, 어둡나 내가? 여튼 어, 그렇게 해서 바에 가서 술 한잔 하고 그러고 집에 들어왔어요. 세 시에 마감이라 두 시 오십팔 분에 나왔고 바에서. 그 바는 손님이 있든 없든 무조건 세 시까지 영업을 한다 방침이셔갖고 무조건 그때까지 계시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있다 나왔죠. 그 손님들이 좀 편하게 그 시간까지 있어요.
그러라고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이, 손님이 있든 없든 나는 무조건 그 시간까지 이 자리에 서 있겠다 라고 하면 상대방들은 조금 더 편하게. 그러면 두 시 오십팔 분에 결제를 하고 이제 집에 왔고, 음, 오늘은 제가 거의 처음으로, 음, 셀 언니한테, 음, 새벽에 톡을 하나 날리고, 언니가 다행히 깨 계셔서, 음, 이렇게 저렇게 서로 톡 날리면서 톡을 나누면서 음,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왔고요. 어, 순간순간 게임도 하고. 음, 오늘은 그러니까 구월 구일 내일이어야 되는데 오늘은 열두 시가 넘어서 오늘은 음, 저희 아버지 기일이세요. 음, 그래서 아, 그래서 그냥 그랬어요. 아버지 생각이 다른 나라보단 조금 더 낫고 음, 그랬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어, 제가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 세 가지는요. 첫 번째 감사한 거는 어, 음, 음, 오늘 동생들 만나서 즐거웠던 거 감사드리고, 두 번째 감사한 거는 어, 출근 무사히 잘한 거 감사드리고요. 세 번째 감사한 거는 언니랑 마지막에 톡 잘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 잘 보낸 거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 음.